마케팅 쪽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를 공부를 해왔었잖아요. 마케팅은 공부하는 재미가 좀 있는데요. 근데 뭐 대단히 어려운 건 없고 지식적으로 좀 얻어야 될 것들이 몇 가지가 있었죠. 차별적 마케팅이다, 비차별적 마케팅이다, 뭐 이런 것은 상식적으로 언뜻 떠올리긴 한데 깊이 있는 좀 공부를 좀 해봐야 될 거예요. 그래서 공부거리가 좀 있긴 한데 전체적으로도 단어가 가지고 있는 언어적 의미가 그대로 전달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다고 볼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과연 마케팅 쪽에서는 어떤 기출문제들이 나왔는지 한번 예상 문제를 연구를 해볼까요? 1번에 농산물 시장을 분리했답니다. 시장을 분리했다, segmentation이죠. 그리고 각각 서로 다른 판매 가격을 차등화시켰다 그래요. 자, 시장에 있으면은 제가 수업 중에 그랬죠. 강북과 강남을 시장을 세분화했다. 이건 이제 segmentation이라고 그랬죠. Segmentation. 시장 세분화했어. 그리고 각각의 시장에다가 서로 다른 판매 가격을 두었다고 그럽니다. 그러면 1번에 농산물 시장 구조의 경쟁 정도를 강화시켜 경제적 효율성을 증진시켰다. 시장 구조를 경쟁 정도를 강화시켰다. 그리고 이것은 지금 그 시장 차별화하고 시장 세분화하고도 그건 전혀 관계가 없는 얘기인데, 왜냐하면 시장 세분화가 시장 구조를 경쟁 구조를 강화시켰다라고 얘기할 만한 전체적 어떤 원인과 결과도 없어요. 전혀 관계가 없는 얘기를 얘기하는 거고, 또 억지로 얘기를 붙인다 해도 시장 구조를 세분화시키게 되면은 경쟁 구도가 타사 제품들도 많이 들어와 있을 거 아니에요. 어떤 면에서는 경쟁 구조가 강화되기도 할 것이고 어떤 경우에는 경쟁 구조가 또 감소되기도 할 거예요. 1번은 뭐 전혀 관계가 없는 얘기고, 2번에 가니까 수요 가격 탄력성이 비교적 탄력적인 시장. 자, 시장 세분화하기 위해서는 조건들이 있었죠. 조건 중에서 시장의 탄력도가 세분화된 시장에서 달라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강남은 강남대로의 탄력도를 가지고 수요 탄력도죠. 강북은 강북대로의 수요 탄력도가 달라요. 가격 정책은 탄력성이 높은 지역에서는 저가격 정책을 취하고 탄력성이 낮은 지역에서는 고가격 정책을 취한다 그랬잖아요. 탄력성에 따라서 시장이 세분화됩니다. 물론 소득, 경제적 구조, 성별, 그쪽 소외되어 있는 사람들의 개성 이런 것들도 시장 세분화 요인이 됩니다만은 탄력적인 시장에 대해서는 과감히 낮은 가격, 탄력도에서 낮은 가격, 탄력성이 높다. 탄력성이 높은 지역에서는 저가격 정책을 취한다고 이미 우리가 배운 적이 있죠. 연구 배웠잖아요. 탄력성 두 개를 비교했어요.
수요 탄력성. 전 이 둘 중에 어떤 게 더 높죠? A선과 B선을 봤을 때는 B가 더 탄력적이죠. 이 생산자 입장에서 가격 정책을 취할 때 최초에 이 교차점에서 가격을 균형을 잡았을 거예요. 그런데 가격을 낮추게 됩니다. 가격을 낮추게 되면 이 지점이 되겠죠. P0에서 P1 지점으로 왔습니다. 그러면 교차 지점도 Q0에서 지금 A 곡선은 여기서 만날 거고 B 곡선은 여기서 만날 거예요. 이 두 가지를 비교해 보자는 얘기죠. 자, 여기 공통된 지점, 이 부분은 공통된 지점이죠. A 곡선은 이것이 줄어들고 이것이 생겼습니다. 두 개의 면적 비교를 해보세요. 면적 비교가 결국 매출액이잖아요. 가격 곱하기 수량이니까. 그럼 매출이 A, 비탄력적일 때는 가격을 낮췄더니만은 수익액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런데 B 곡선은 어때요? 요 지점에서 여기까지 왔으니까 요 지점이잖아요. 요거이 줄고 요것이 늘었네요. 요 전체가 늘은 거잖아요. 요 전체가. 그러니까 요것보다는 요것이 훨씬 더 크잖아요. 그래서 탄력성이 높은 비교적 탄력적인 시장, 비교적 탄력적인 시장이나 탄력성이 있다는 얘기죠. 시장에 대해서는 과감히 낮은 가격을 설정했다. 그래서 강남과 강북이 지금 탄력도가 다르다고 가정을 한 거죠. 그래서 탄력도가 낮은 시장에서는 낮은 가격을 설정합니다. 경제이론하고 이거 같이 합산이 돼 있죠. 각 농산물 시장의 수요 가격 관리가 가격 탄력성의 차이를 가급적 줄인다. Segmentation은 시장 세분화잖아요. 시장 세분화는 양 시장의 탄력성이 다릅니다. 줄일 필요는 없죠. 줄이도록 왜 노력을 해요? 새로운 판매 주체를 유입시켜 서로 담합한다. 새로운 판매 주체가 들어와서 좋을 것도 없겠지만은 담합한다는 것도 말이 안 되죠. 저희들끼리 담합하면 가격 담합을 한다는 얘기인데, 예. 자동화시키는 작업에서 문제 주제가 뭔지를 모르겠어요. 1번 같은 경우는 옳은 말 틀린 말을 좀 골라봐라 하게 되면은 시장 구조의 경쟁 정도를 강화시킨다. 경쟁 업체끼리 경쟁 정도를 강화시키게 되면은 죽으려면 죽고 살려면 살고 뭐 그럴 텐데요. 여하튼 2번이 옳은 말입니다.